안녕하세요. 윤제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되니 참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저의 그 잘못된 행동으로 여러분들께 실망시켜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영화를 위해 헌신해온 스태프분들과 여러 관계자분들 그리고 배우분들에게 누를 끼치게 돼서 정말 면목 없습니다. 그동안 많이 생각하고 깊이 반성했습니다. 너무 부끄럽고 죄송합니다. 변명의 여지 없습니다. 고개 숙여 깊이 사과드립니다. 저의 잘못 잊지 않고 앞으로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립니다. 감사합니다.